오늘 마지막 연휴 마지막 롤
<clears throat>
해보자.
아, 주세요.
매일매일 세상에 처음 태어난 날처럼 살라려고.
아, 카서스 가랭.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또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랄랄랄랄라.
국제.
생명은 정말 신비로운 기적이
네.
어제 몇 시 왔어?
아닌가.
집에 2시에 왔어.
버스 타고 왔어?
KTX 연착돼가지고.
연착.
응.
연착되면 어떡해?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버스 타고 왔어도 근데, 버스 타고 왔으면 더 늦게 왔어.
모든 건 참 신기한 방식으로 연결되어 있어.
추워, 씨.
연착돼가지고 한 30분 넘게 걸린 것 같아. 아비, 나처럼 작은 집 살아. 그럼 안 추워.
<laughs> 아니, 방이 추워, 이거, 여기. 우재. 관리비 얼마 나와?
여기? 2만 원, 10만 원.
아무도 안 볼 때 우리 데이지가 얼마나 잘 키운지 아나.
관리비 거의 30만 나와. 다 전기세하고, 가스비하고.
아파트 살면 그 정도 나오지.
나중에 애 태어나면 50만 원 나온대.
어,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어, 아프다, 아프다.
너 못 가지, 너 못 가지, 너.
오케이. 근데 맞았어. 오케이, 오케이.
나 이거 먹고 갈게.
답이 어때? 어때?
먹고 갈게, 먹고.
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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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
아씨, 뭐야, 얘.
우린 결코 혼자가 아니라는
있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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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데?
사실이 얼마나
가는데?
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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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뺀다.
이제? 아, 좆됐다. 간다.
아니, 안 와도 돼.
어. 아, 빼자, 빼자, 빼자.
안 와도 됩니다. 아, 여기 손 왜 이거 아니야?
날 잘 알지 않나, 돌검수. 우리 녀석들 오늘은 또 무슨 꿍꿍이지? 적색이잖아. 구멍구 사태가 다시 발생하는 건가?
이참 가볼래? 내 여기로 갈게.
이 정수를 잘
어, 와, 와, 와.
일로 갈게.
쓰겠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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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오면 돼.
어, 빠졌다.
이제 네 차례다.
오면 돼, 오면 돼, 오면 돼, 오면 돼, 오면 돼.
무당벌레랑 자벌레랑 친구하면 딱이구만.
예, 고겠네. 오케이. 그래서.
싹 비워라.
왜 또 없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왜 이렇게 빠르네?
기분 좋다.
돌거북이 아니 벽돌 세상에 같은 존재라네.
아, 나 못 간다.
가지 마른 나무엔 바람 잘 날이 없는 법.
가는 거 아니지? 왜 안 가? 맞춰, Q 맞춰. Q! Q!
여기까지. 여기까지.
오늘은 또 얼마나 신나는 하루가 기다릴지.
어? 이거 따위면 되겠는데? 아이고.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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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못 간다, 못 간다. 아예 갈렸다.
자연은 늘 지켜보고 있지. 요즘 괜찮은 가재 본 적 있나?
야, 야, 죽으면 안 돼.
보면 좀 알려달라고.
야, 니밖에 없는데?
와, 씨발, 왜 이렇게 아파.
집 가, 집 가. 텔 있잖아.
아, 안 가도 돼. 안 가도 돼, 안 가도 돼.
텔 있잖아!
돼지를 정말 쑥 빼닮았군.
안 가도 돼, 안 가도 돼.
아, 또 억지 부린다, 씨.
민들레가 다칠까봐 살금살금 걷는 거야.
집에 가, 물약 있는데. 원래 이렇게 낚시하는 거야. 뭔지 알지? 딸피로 유혹.
늑대들은 혼자 있는 걸 싫어하지. 외톨이 늑대도 싫어하더라고. 난 내가 먹을 걸 직접 키운다고.
나이스, 땄다.
딸피로 유혹.
어디 갔어?
뭔 말인지 알지? 몰라.
바위게 친구, 어디서 어떤 위험이 닥칠지 모르니 늘 조심하게.
조심, 조심.
다 멘탈 잡고 하자.
인생은 원래 신비로운 일들로
이제.
천천히 하면 돼.
멘탈 잡고 하자.
가득한 법이라고.
서로 남 탓하지 말고. 무슨 말인지 알지?
그래.
니는 너무 남 탓이 심해.
천천히 하면 돼, 천천히. 내가 할 소리야, 내가 할 소리.
고맙네, 늑대.
내가 적 유령 보러 간다.
조심해라.
비밀을 감추고 있는 나귀는 절대 믿지 말 것.
못 간다. 나 지금 주도권 하나도 없네. 원래 6렙짜리는 나 왕, 천천히.
제 보이 맛 좀 보시게.
전령으로 봐. 전령. 나비.
응.
우리는 전령이야. 우리는 전령. 뭔 말인지 알지?
집 가야겠다. 갔다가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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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안녕?
적을 처치.
Yes! 병신.
이건 포기하네, 그냥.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진영을 무너뜨려라! 난 태양을 따르지. 가끔은 강줄기도 따르고. 이번엔 천간을 따라가 볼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아, 아이번 좋아.
아, 일반 해주잖아, 맨날. 맨날 해, 전력 모아야 되는데.
잠깐만, 나 텔 타고 올게. 텔 타고 올게.
이거 친다, 어차피.
텔 타고 올게. 아, 이거 천천히 먹어. 천천히 먹어도 돼. 천천히 먹어, 천천히 먹어, 천천히 먹어, 천천히 먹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가 그랬지. 이 클로버는 언제나 번쩍 선물이지.
천천히 먹어, 천천히.
정말 최고의 보호막 아닌가? 따끔하지?
카멜레온이 뿌듯해하겠어.
어?
오호라, 행복한 구름 한 점이 떠있네.
야, 간다, 간다, 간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적을
야, 이거.
가서 마음껏
아.
학살 중입니다.
어, 네.
아, 멍 때리다가 씨, 강타 못 쓰네.
우후! 하하! 짜란! 야생의 정글에서 길을 잃은 적은 없어.
맞나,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까비.
어, 있어, 있어, 있어.
기습 공격이 가장 아픈 법이지.
어? 어, 어, 이렇게 잘 먹고.
이 속도 빠르네.
깜짝 놀랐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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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답이. 안 보인다, 안 보인다, 안 보인다.
자연의 기습은 드러나지 않는 법. 한 그루의 나무가 뿌리 내려 언젠간 큰 숲을 이루고 말 거야.
어! 어.
자네의 영혼을 나눠주게.
학살 중입니다.
오케이. 다 받고 있네.
탑 안 가져도 돼.
어디 물놀이 좀 하러 가볼까?
카서스 좀 말리게 되는데.
답이. 좀 싸우자.
응, 그래.
좀 싸우자.
어어어, 타워, 에반데?
오, 오, 야, 야, 야.
나 안 간다.
초목의 향기만큼 상쾌한 게 또 없지.
어, 들어온다, 들어온다. 레드 들어온다.
들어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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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왔다. 들어왔다, 들어왔다. 뭔가 다이브 칠 것 같은데?
데이지를 소개하지.
응.
조심해! 데이지는 자기가 얼마나 센지 모른다고.
어, 안 돼.
좀 봐주라고, 데이지.
안 돼?
어, 카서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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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서스. 어,
어?
아!
와, 안 돼?
아!
와, 아니, 카서스 들어오는데 왜 아무도 안 와주냐?
카서스 들어오는데 그 왜 무리해서 들어가, 거기.
아니, 당연히 들어가야지. 막아야지.
아, 다 뺏겼는데 뭘 막아, 막기는.
와, 카서스 그냥 내 거 다 먹네, 다 먹어.
아, 그거 아닌데.
아니, 그 애들 올 생각 안 하네.
아, 아, 좆됐다, 씨. 아, 이거 들어간 거야. 또 너무 기뻐요.
아, 근데, 아니, 근데.
같이 들어갔어야 되는데 혼자 띠띠.
아, 내 거 다 먹는다, 얘, 카서스.
버섯이 얼마나 털털한지 늘 감탄한다니까.
아, 했네.
하하, 어디서 날아왔게?
카스 좀 말리게 해야 되겠네. 언제 이기냐, 도대체 우리.
카운터야, 카운터.
풀잎이 내 상상력을 간지리는 걸.
야, 이거, 전령.
전령, 전령. 전령, 전령. 리븐 버스 타면 돼, 또.
야, 전령 좀 시간 남았어.
강줄기는 저마다의 방식으로 바다에 이르지. 꽃 피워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좆됐다. Bottom 좆됐다. 응? 간다, 간다. 가자, 가자.
와.
꽃 피워라. 뿌리를 어디다 뒀더라? 데이지를 끌어안는 것
제발 좀 싸워라. 와, 안 싸우는 거 깜짝 놀랐네.
아, 따여, 따여, 따여. 그냥 싸우면 따여. 이거지, 이거지.
솟아라.
요리조리.
나뭇가지들이 서로 간지럽히기를 얼마나 좋아하는
정말 공격좀 못 잡았어. 그래서.
자연의 깜짝 선물.
네, 제가.
어허.
데이지 잘가. 발가락을 간지럽히는 이 폭신폭신한 잔디 정말 좋아.
응!
솟아나라. 조심해. 감자들이 널 지켜보고 있다고. 가끔은 스스로를 살펴야 하는 법.
오, 가자. 가자, 가자. 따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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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비. 넘어가, 넘어가, 넘어가. 야, 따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야, 이때 안 돼.
고기 말고도 얼마나 많은 걸 배울 수 있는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와.
와, 씨.
있습니다.
좆됐다.
와, 도망만 가. 도망만 가도.
태양빛과
아, 근데
아니, 카스 왜 이렇게
빗줄기
빨리, 근데, 빨리,
빠르냐.
이 두 가지 기준이면 내게 충분해.
빨리 붙어줬으면 잡았는데.
아, 카스 내 걸 다 먹고 있다, 지금. 91개다, CS.
응? 어우, 안녕?
끊어, 끊어.
오늘은
야, 왜 이렇게
진짜
또 우리 모두에게 얼마나 짜릿한
빠르냐.
<laughs> CS 잘 웃긴 하냐?
모험을 선사할까.
아니, 내 거까지 다 먹고 간다니까.
어?
존나 빠르다.
뭐야?
데이지, 달려!
빨라.
걱정하지 마, 데이지가 아주 그래. 이 근처 얼씬거리지 말게. 달팽이처럼 질주하라고. 발목이 다칠 일은 없을 거야.
아, 씨발. 이래 노플이긴 해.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야, 포토 좀 밀어라.
야, 이거 안 돼?
방랑자들은 길을 잃는 법이 없지.
잠깐 먹는다.
아니야, 늑대. 지금은 물어오기 하고 놀 때가 아니라고.
내 피 차는 거. 아, 자, Q, 빨리.
초심을 잃어서는 안 되지. 그럼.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그만 좀 죽어라, 그만.
그래, 바위게 친구. 내가 자네 조개를 좀 빌렸었지.
내가 남타 안 할 수밖에, 남타 할 수밖에 없어.
아,
남타 할 수밖에.
이제
보다가.
아, top을 왜 봐?
아,
정말 신비로운 기적이 아닌가.
이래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정말 최고의 보호막 아닌가.
똑같이 좀.
아니, top을 그만 키워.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모든 건 참 신기한 방식으로 연결되어 있어.
어, 나이스. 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리본, 미들 건, 리본 형님 맡겼어.
반가워. 아무도 안 볼 때 우리 데이지가 얼마나 잘 뛰는지 아나.
야, 전령, 전령, 전령. 진짜 전령, 전령.
어?
해라, 이 새끼야.
전령은 안 해도 돼. 전령 무리하지 마. 전령 무리하지 마. 아, 제발.
아, 저 새끼.
우린 결코 혼자가 아니라는 사실이 얼마나 다행이야. 숨게, 저들이 자네의 정수리를 노리고 있어.
아,
전장의 지배자.
아, 안 되냐?
그래.
우리 녀석들 오늘은 또 무슨 꿍꿍이지?
야, 이것도 먹었어? 벌써? 아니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 나왔어, 안 나왔어.
알겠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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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 이거. 아, 아닌데.
어, 어, 아.
죽나? 아, 신난다 터지면 에반데. 아, 신난다 왜 터지게 해줘?
아. 뭐 어떡해, 그러면. 니가 맞춰가지고.
아니, 타워로 맞으면 안 되지.
아, 얼마나 다 맞추도 않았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타워.
딜이 안 나오니까 그렇지.
신난다.
어어어. 신난다, 신난다 터지게 하면 안 되지, 신난다. 신난다 터지게 하면 안 되지, 신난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신난다 터지게 하면 어떡해.
전장의 화신.
아니, 신난다 터지게 해가지고 지금.
신난다 터지게 하면 어떡해. 아, 신난다 터지게 해서 살았네.
게임이 굴러가네, 지금. 누구 때문에.
신난다 터지게 해서 카서스 살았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딜이 안 나와.
야, 이거 빨리 먹어. 먹어라, 제발.
나 보니까, 리븐 버스 타야 돼.
아, 리븐, 야, 전령 먹어. 용 먹어야 돼, 용. 국제. 타워라도 밀어라. 국제, 용.
30초, 30초.
아, 임마, 내 거 다 먹네, 씨.
30초, 30초.
가지 마른 나무엔 바람 잘 날이 없는 법.
기다려, 기다려.
안 먹나, 씨. 아,
아,
전설의
나,
야, 야, 없는데, 없는데. 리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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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븐. 아, 좆됐다. 이거 가줘야지, 가줘야지, 가줘야지. 리븐만 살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안 죽나, 저거.
맞나, 이거?
아, 저 안 죽나.
맞나? 야, 용, 제발. 아, 제발, 용.
제압되었습니다.
날 안 반기는 눈치란 말이야.
아니, 이거 안 먹어? 용하고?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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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난 못 먹는데?
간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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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니, 안 막아?
또한 모두를 감싸지. 내가 그걸 직접 키운다고.
따야지, 따야지, 따야지.
가야지, 가야지. 가야지. 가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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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지.
아니, 아니, 아니.
쭉쭉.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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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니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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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지.
인생은 원래 새로운 여정이 가득한
아, 맞아, 맞아, 맞아.
아,
아, 안 되냐?
아,
제압되었습니다.
빨리, 써주고 있는 거 맞지?
이거,
방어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 되는 거 아니야? 그다.
아니, 제발, 리벤이, 제발.
아, 리븐 형님. 야, 뒤에 가서 빨리 리븐 봐. 그거 나중에 지워, 따비나. 그거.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어제 끝났잖아, 상황.
그것도 아니고. 아, 이 답답해 죽겠네.
상황 이제 the end야, 이제.
옆에 빨리 붙어가지고 Q부터 날려주고, 그거, 와드는 와드냐, 그거.
가끔은
빨리빨리 붙어줘가지고. 옆에서 딱 붙어가지고 Q만 딱 날려주면 되는데.
자연의 깜짝 선물. 오호라, 행복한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저거, 저거, 저거. 집 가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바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티칸?
야생의 정글에서 길을 잃은 적은 없다. 가끔 말이
학살 중입니다.
일이 안 나와, 이게?
아티칸? 아티칸? 아티칸?
친구 걱정 말게.
가자, 더비. 이거 그냥 둘이 가자.
이끼가 있으니
어, 가요.
어때?
학살 중입니다.
찾아, 찾아.
이거 그냥 둘이 가자. 아, 리븐 형님 버스 잘 탔다.
길 나온다, 길 나온다, 길 나온다, 길 나온다.
나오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기습 공격이 가장 아픈 법이지. 한 그루의 나무로 뿌리 내려 언젠간 큰 숲을 이루고 말 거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버스 잘 탔. 버스 잘 탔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디 물놀이 좀 하러 가볼까?
아, 엄마 몇 개를 먹고 아직도 먹고 있냐?
아, 난 076.
와, 징하다.
와,
싹 비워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이스.
카서스 CS 봐봐. 내 거 다 먹고 있어.
아니, 와드를 막아, 와드.
초목의 향기만큼 상쾌한 게 또 없지.
아니면 네가 반대쪽으로 달려야지. 먹고 있을 때. 뭐 말인지 알지? 어? 우리 블루 있으면 네가 상대 레드 유인하고 상대 블루를 주면 되잖아.
소리야. 아, 제가 존나 빠르다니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맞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 죽죠?
버스 타, 버스.
이제 누가 날 보는지 알 수 있게. 깜짝 놀랐지? 모두를 감싸지.
일로, 일로. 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와, 끝났다.
적을 처치.
야,
상관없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알겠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칼
아, 편하네.
탑을 파괴했습니다.
예!
승리.
버스 탔다. <laughs> 예, 버스 탔어. <laughs>
칼이 자니까 게임 이리 쉽네.
예, 버스 탔어. 아, 좋았어.
카서스한테 노일러지 걸리겠네. 카정은 어쩌지?
너비, 상대 블루면 니도 상대 블루 가.